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다음 주에 청약하는 바이오비쥬도 조금 전에 수요 예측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결과가 좋게 나왔는데 그래서 오늘은 바이오비쥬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에는 청약이 겹쳐있는 이뮨온시아와도 조금 비교를 해보았으니까요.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5월에 청약 예정이었죠. 코스피 한 종목이 더 상장을 철회했는데 롯데글로벌로지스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미리 보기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종목도 욕심을 너무 부렸거든요. 기관들에게 외면을 받았는데 그래서 이번 달에 벌써 코스피 두 종목이나 아웃되었거든요. 그렇지만 다음 주에 청약하는 달바글로벌은 수요 예측 결과가 좋게 나오길 바라보도록 하고요. 그러면 이제는 바이오비쥬에 집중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다음 주 목요일과 금요일에 청약하는 일정이거든요. 앞으로는 이뮨온시아 그리고 뒤로는 달바글로벌과 비례청약 기준으로 보면 일정이 겹쳐 있게 되고요. 그래서 사실 일정상으로는 조금 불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환불금은 그 다음 주 화요일인 13일에 돌려받거든요. 그래서 환불기간도 4일인 종목입니다. 그리고 상장일이 5월 20일 화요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뮨온시아 다음날에 상장하는 일정이고요. 이날은 바이오비쥬만 단독 상장하기 때문에 상장일 변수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수요 예측 결과를 보면 기관 경쟁률이 1094대 1이었고요. 2466개의 기관이 참여를 했고 의무확약도 두 자릿수인 12.5%로 신청이 들어왔더라고요. 수요 예측 결과가 좋았는데 그래서 이뮨온시아와 비교를 해보면 둘 다 괜찮은 결과가 나왔지만 그래도 바이오비쥬 쪽이 조금 더 기관 투자자들에게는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의무확약은 수량 기준으로는 12.5% 신청이 들어왔고 건수 기준으로는 10.1% 신청이 들어왔더라고요. 수량이 약간 더 많았는데 보통 2배 이상은 확약이 늘어나면서 확정이 되니까요. 최종 배정에서는 그래도 의무확약이 25% 이상은 걸릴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요. 그리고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유통 물량이 괜찮은 종목이거든요. 확약이 크게 늘어난다면 유통 물량이 조금 많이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주관사가 의무확약을 신청한 기관들 중심으로 조금 배정을 해주고요. 투자자들을 조금 배려해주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모가가 9,100원이었는데요. 수요 예측에 참여한 기관, 모든 기관이 공모가를 상단 이상으로 신청을 했더라고요. 수요 예측이 괜찮아도 상단 미만으로 신청하는 기관이 한두 개 정도 나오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렇지만 이 종목은 모든 기관이 공모가를 상단 이상으로 정해도 괜찮겠다고 평가를 해주었다는 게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바이오비쥬는 수요 예측 결과가 전반적으로 좋게 나왔는데요. 이번 IPO로는 273억 원을 모집하게 되고 시가총액은 1369억 원으로 상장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회사와 value를 체크를 해볼 텐데요. 필러 같은 미용 성형약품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주로 스킨부스터나 필러 같은 피부과에서 시술하는 약품을 생산하고 있는데 올해 2월에 상장했던 동방메디컬 기억나시죠? 그 종목과도 사업 내용이 조금 유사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생산하는 제품을 대부분 해외로 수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가장 많이 수출하는 국가는 중국과 홍콩이라고 하고요. 이외 동남아시아나 미국 등에도 판매를 하고 있으면서 매출의 78%가 수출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해외 시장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실적을 체크를 해보니까 실적이 좋더라고요. 일단 매출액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데 23년에 매출액이 약간 줄긴 했거든요. 그렇지만 24년에는 매출액이 100억 원 넘게 늘어났고 그리고 올해 1분기에도 벌써 매출이 114억 원이 나왔으니까 올해도 매출 성장 가능성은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흑자를 잘 내고 있는데 특히 돋보이는 게 이익률이거든요. 작년에는 영업이익률이 31%로 굉장히 높았고 올해 1분기는 18%로 약간 줄긴 했지만 그래도 아주 좋은 이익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성장도 하고 있으면서 마진도 많이 남기고 있는 이상적인 실적을 보여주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바이오비쥬는 공모가를 현재 실적 기준으로 정상적으로 산정합니다. 공모가를 산정하기 위해서 유사기업으로 총 6개 종목을 선정을 했더라고요. 유사기업을 보면 필러 같은 미용약품이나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value를 체크를 해보니까 파마리서치의 경우에는 PER이 40배가 넘어가는 상황이고요. 휴젤과 바이오플러스도 현재 PER 30배 이상으로 고평가를 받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바이오비쥬는 공모가 기준 PER이 17.4배로 상장하게 되는데요. 유사기업으로 선정된 6종목 중에서 바이오비쥬보다 value가 낮은 곳은 VT 한 종목뿐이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바이오비쥬보다는 value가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종목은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조금 상승한다 하더라도 value 측면으로 보면 큰 무리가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공모 가격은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IPO로는 총 300만 주를 모집하고요. 우리 사주조합에 9만 주를 배정을 해두었고 일반 투자자에게는 75만 주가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관사가 대신증권인데요. 일반 고객은 37,500주까지 청약을 할 수가 있는데 증거금은 약 1억 7천만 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소 수량이 20주로 증거금은 9만 1,000원이고 그리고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상장일에는 396만 주 정도의 물량이 유통되거든요. 전체 주식의 26% 정도가 상장일에 풀릴 수가 있게 되고, 앞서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최종 배정에서 확약이 조금 크게 늘어난다면 유통 물량은 25% 밑으로 내려올 수가 있으니까 확약에 조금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유통금액이 약 300억 원 중반이기 때문에 유통 물량은 전반적으로 괜찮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 중에서는 상장일에 133만 주를 매도할 수가 있던데요. 기존 주주에 대해서 파악을 조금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기존 주주의 구성을 보니까 재무적 투자자가 112만 주를 보유하고 있고 개인 주주는 21만 주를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재무적 투자자가 약 5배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하튼 이 종목은 기존 주주가 보유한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상장일 흐름에 영향을 크게 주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식을 발행한 이력을 보니까 21년과 22년에는 주당 5,000원 정도, 그리고 6,000원 정도로 기존 주주들이 이 종목을 취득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당시에 취득했던 주주들은 공모가 대비 3,000원에서 4,000원 정도는 낮게 취득을 했거든요. 그렇지만 마지막에 작년에 취득을 했던 주주들은 주당 12,200원으로 이 종목을 취득합니다. 그래서 24년에 취득한 기존 주주는 공모가보다 3,000원 비싸게 취득을 했는데요. 사실 바이오 종목에서는 기존 주주가 공모가보다 비싸게 취득하는 케이스를 흔하게 볼 수가 있지만 이런 일반 기업에서는 조금 보기 드문 상황이거든요. 그러므로 대부분의 기존 주주는 공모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이 종목을 취득을 했지만 작년 기준으로만 보면 더 비싸게 투자를 했던 주주들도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상장일에 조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청약이 겹치게 되는 이뮨온시아와 비교를 해보면서 정리를 해볼 텐데요. 앞서 수요 예측을 말씀을 드렸지만 두 종목 중에서는 바이오비쥬의 결과가 더 좋습니다. 기관 참여수가 약 250개가 더 많았고요. 의무확약 신청도 4% 정도 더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수요 예측은 두 종목 모두 괜찮지만 그래도 바이오비쥬 쪽이 약간 더 좋습니다. 그리고 유통 물량을 비교를 해보아도 이번에도 바이오비쥬가 조금 더 좋은데요. 유통 물량 비중이 조금 낮기도 하지만 스톡옵션 같이 상장일에 추가되는 물량이 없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유통금액은 이뮨온시아의 절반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통물량 조건도 바이오비쥬가 조금 더 좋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과 value 측면으로 살펴보아도 바이오비쥬가 더 유리한데요. 이뮨온시아는 시가총액이 약 2,600억 원 정도 되고 기술 특례 조건으로 상장하는 종목이잖아요.
그렇지만 바이오비쥬는 유사기업과 비교를 했을 때 합리적인 value로 공모가격이 책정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약 1370억 원 정도이니까 이뮨온시아의 절반 수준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바이오비쥬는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청약 조건은 바이오비쥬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긴 한데요. 문제는 이 종목이 달바글로벌과 일정이 겹쳐 있거든요. 달바글로벌은 수요 예측 결과가 다음 주 목요일에 발표될 예정인데 이날 이뮨온시아는 청약이 2일차로 끝나거든요. 그래서 달바글로벌 결과가 오전에 나오게 된다면 수요 예측 결과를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비례 청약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느 정도는 미리 생각을 해둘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일단 저는 두 종목을 적당히 나누어서 청약을 해볼 생각인데 아무래도 바이오비쥬 쪽의 경쟁률이 조금 더 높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니까요. 경쟁률을 조금 보면서 판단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말과 함께 4일간의 연휴가 시작됩니다. 연휴 기간 동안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그리고 연휴 마지막 날에 파킹 통장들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저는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